이번 생은 이미 틀렸다고 생각하는가? 돈도 없고 나이도 차서 가망이 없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지금 완전히 속고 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웅 이순신을 봐라. 그는 서른둘에 겨우 취업한 늦깎이였고 감옥까지 다녀온 파면된 장수였다. 팩으로만 치면 재기불능의 실패자였다. 하지만 그는 가진 게 없다고 징징대지 않았다. 고작 열두 척의 배를 보고 절망한 게 아니라 그 좁은 울돌목에 적을 가두고 화력을 한 점에 쏘아붙는 레이저 전략을 썼다. 결핍은 부족한 게 아니라 에너지를 압축하는 도구다. 죽고자 하면 산다는 말은 깡다구가 아니다. 잘하려는 집착을 버려야 공포가 사라지고 뇌가 백 퍼센트 돌아간다는 소름 돋는 심리학이야. 당신은 지금 무엇을 세고 있는가? 적군의 백삼십삼 척을 보며 쫄고 있는가? 아니면 나에게 남은 열두 척을 쥐고 있는가? 상황이 당신을 망친 게 아니다. 상황을 탓하는 당신의 그 패배주의가 진짜 적이라. 지금 당장 스마트폰 메모장을 켜라. 그리고 적어라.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당신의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다.